안녕하세요. 하이연두의 연두예요. 이제 맛집 리뷰 시작할게요. Go go! 오늘은 조대 근처에 유명한 중국집인 향루를 소개할게요. 향루의 영업시간 참고해주세요. 토요일은 정기 휴무이고 일요일은 브레이크 타임 없이 운영한대요. 중국집답게 배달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향루의 내부는 생각보다 넓었어요. 짜란! 메뉴판입니다. 세트 메뉴가 다양하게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저렴해요? 대학가 쪽이라 그런가? 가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세트 삼 번의 향루의 시그니처 메뉴인 짬짜면을 추가했어요. 탕수육은 이렇게 돌판에 지글지글 끓으면서 나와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볶음밥도 마찬가지로 돌판에 짜란! 짜장 소스 위에 볶음밥 이불 정말 침 고여요. 향루의 짬짜면은 짜장, 짬뽕 따로 나뉘지 않고 이렇게 한꺼번에 나와서 섞어 먹는 짬짜면이에요. 약간 짜파구리 느낌스랄까? 반찬은 김치, 깍두기, 단무지가 나옵니다. 일단 탕수육부터 먹어봤는데요. 튀김옷이 얇고 고기가 크고 두꺼워서 존맛탱이에요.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소스도 새콤달달하니 계속 찍어 먹게 돼요. 볶음밥도 야채도 잘게 다져져서 볶아졌고 불향도 나면서 담백하게 맛있었어요. 돌판 위에 짜장 소스에 비벼 먹으면 진짜 존맛탱! 제일 궁금한 짬짜면도 슥슥 비벼서 먹어봤는데요. 짬뽕이 국물이 아닌 소스라서 짜장 소스랑 비벼 먹으니 나름 조화가 좋더라고요. 짜장면이 자칫 느끼하다 느낄 수 있는데 짬뽕 소스의 매콤함이 달콤한 짜장 소스랑 섞여서 중화된 맛. 음, 맵찔인데 많이 맵지 않고 맛있는 매콤함이었어요. 짬짜면 안에는 조랭떡도 들어있어요. 짬짜면은 비주얼은 처음 본 비주얼이었는데 맛은 한 번쯤 먹어본 맛이었어요. 약간 사천짜장 또는 볶음짬뽕 느낌이었어요. 어찌됐든 너무 맛있어요. 맵기 조절도 가능하다고 해요. 원래 중국 음식은 고량주랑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 제가 이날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았어서 음식도 많이 못 먹고 고량주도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맛있는 음식에 술이 빠지는 건 안고 없는 찐빵이죠. 향루는 저희 집에서 멀어서 그렇지 이쪽 동네에 가게 되면 한 번은 또 갈 것 같아요. 다음에는 다른 요리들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시킨 메뉴가 전부 맛있었어서 다른 요리들도 맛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되는 곳이에요. 맛집 한 곳 더 생겨서 기분 좋은 연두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만나요. 안녕! 하이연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